When you gonna stop breaking my heart? I don't wanna live paying for the things I never done. Don't let go, don't let go to my love.
I hate to see you cry, my love is dying inside. I I can fix those lies. Oh baby, baby, run, run, running to you. You won't see me cry. I'm hiding inside.
My heart is in pain, but I'm smiling for you.
네, 이걸 수직을 봐.
네.
돌려. 반대편으로 돌려서 창문 앞으로 수직을 한번 봐. 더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그렇지. 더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아, 오케이.
그리고 수직을 봐. 어, 가야지.
이쪽 게 조금 나가야 돼요, 저쪽으로. 아니면 저쪽.
우리 이쪽으로 가든가.
아, 잠깐만요. 위를 먼저 맞출게.
음. 직전에 맞춰놓고 위를 얇게 맞추라고.
한참 들어가야 돼, 그쪽에. 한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아, 상단만.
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그걸 맞추라고. 안에서 사이로.
저쪽 거를 당겨야 되네.
이쪽으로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더 와야 돼요. 아니, 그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망치 툭 쳐가지고.
I don't wanna be another
자, 오늘부로 직영공사 칠 일이 지났는데, 아, 이제 거의 막바지에 왔습니다. 어, 시멘트 타설하는데 이틀이 걸렸고, 이제 육 일 정도, 육 일 정도, 육 일, 칠 일 정도면 어느 정도 마감이 될 거라고, 어, 용파님께서 또 말씀을 해주셨고, 어, 얼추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후레, 창문 후레싱이나 상단에 있는 후레싱을 그냥 쓸 수가 없어서 다 걷어내고 다시 시켰거든요. 한 이백만 원 정도 부자재를 시켜서 재시공을 했고, 워낙 건축물 높이가 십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작업 여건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올라가 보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징크 판넬 오 미터 라인이 허리가 끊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판넬이 정확히 붙질 않았어요. 이걸 왜냐면 이피에스 가로 판넬을 넣으려고 했다가 추가금을 받고 이제 징크 판넬 세로로 세워지는 걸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또 횡으로 하지가 지나가는데, 어, 하지도 엉망으로 돼 있고 판넬 조립을 일단 엉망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 부분에, 어, 용파님께서 이제 그 백팔십 밀리미터 직결 피스도 박아주셨고 후레싱 하면서, 그리고 오늘, 어, 전면을 이제 통창을 통창을 그냥 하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프레임을 나누려고 했었습니다. 나누려고 했었는데 그냥 미관상 통판이 낮, 어, 통창이 낮고 유리까지 결합을 해서 받아오면 자기가 해준다고 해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했는데, 저도 옆에서 좀 도와주면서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아, 큰 도움이 되네요. 아, 작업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좀 체감을 했고, 어, 아무튼 말로 떠드는 그 중간 건축 낙가마 정말 조심해야 되고, 업체를 선택을 하더라도 진짜 책임감 있는 업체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직영공사를 할 때는 어, 절대적인 기술자를 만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타일공사 빼고는 전반적인 걸 다 하시고 자기가 못하는 부분은 정확히 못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공정별 요즘 뭐 판넬 붙이는 공임, 어, 기초 작업하는 그런 비용들, 어, 그런 공정별로도 팀별로 움직이는 그 공임 단가가 있어요. 그렇게 계약을 하셔서 진행을 하면 되고, 요즘 인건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어, 자재비에서 줄이는 거는 한계가 있고, 이제 인건비에서 얼마만큼 세이브를 시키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퀄리티인데, 저는 처음에 그냥 창고형 개인 놀이터를 지려고 하다가 일이 커진 겁니다. 뭐 대리석을 붙일 일도 없었는데 갑자기 이 층으로 바뀌었고, 이제 이게 턴키 공사로 맡겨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설계를 일단 잘해야 됩니다. 설계부터 잘하고 작든 크든 설계에 좀 힘 실어서 자기 철학을 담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업체를 미팅을 해서 사전 견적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받아서 업체랑 정확히 계약하고, 계약 이행, 계약 이행 보증 보험증권 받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직영건축 하신 분이 대부분 그 건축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려고 이제 하다가 여기서 잘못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아니면 업체를 찾을 때는 어 그런 기준으로 하면 되고, 어 업체가 아닐 경우에는 정말 직영건축에 특화된 기술자분을 만나야 된다. 그분들 어 경험이 없는 분들은 그것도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한번 사기를 맞아 보니까 어느 정도 안목이 생긴 거지 경험치가 없는 상태에서는 또 쉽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내일까지 마무리하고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 나머지 실내 부분은 제가 재미삼아 이제 진행을 해볼 거니까 그렇게 하면서 좀 저도 좀 터득 좀 하고, 그 다음에 다음에 제가 육십 평 두 동짜리 백이십 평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만큼 줄여서 작업을 할 수 있고, 그 전 공정을 제가 한번 이제 터득을 했으니까 엄청 고민도 많이 해봤고, 그거를 한번 녹여서 한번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